수박이요?
플레이.
원이라 육 분 삼십 초지?
네, 육 분 삼십 초.
십삼 분?
네.
오케이.
얘들아 좀 쉬다가 준혁이 형 차량 바꿔줘.
예. 제가 할까요?
어, 어, 나눠서 이거 드릴게요.
형 승균. 승균 나다. 나이스 나이스 승균.
블랙. 어, 블랙.
바로 해야 돼.
오, 예성.
야, 뭐야, 아이템 뭐야, 아이템.
오, 예성이 nice. Go go.
승균. Good.
뭐야, 뭐야, 뭐야. 야, 뭐야.
코너킥 한 번 더요.
맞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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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어.
근데
나이스다.
아, 형 죄송해요.
와, 빠르다.
오이. 레드. 레드.
레드 빡세네. 나이스 볼.
시작됐다. 막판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시작됐다. 바로 애들, 애들 압박을 하고.
유진. 아, sorry, sorry, sorry.
어, 요한이 형 나이스다. 와, 까비.
깝샷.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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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Good play. 골킥.
Black ball.
돌아!
Nice.
와.
어이.
까비 까비.
어이, 건모형 nice.
간다 간다 간다.
어, 오이. 오이. 오케이. 오이, nice. 와, 까비. 안 나왔어, 플레이. Black ball.
와, nice. 와. 와.
아, 건모형 nice. 팔 번 니값 지대로.
와.
Red ball, red ball. 막았다. 유니폼팀 체력 딸림. <laughs>
와.
음, 음, 아빠.
오!
오.
오이.
아, 문준! 까비 문준. 형민.
일 쿼터 뭔가 빡셌어, 그지? 너무 열심히 뛰었어 다. 모든 인원이, 그쵸?
잘했어, 잘했어. 아 근데 뼈 아픈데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. <laughs>
그거 못 넣었어가지고.
내가 내가 한 두 개 놓쳐서 그래.
아, 제가 저기서 아, 그거 못 넣어가지고.
아, sorry, sorry, sorry.
아이고야, 아이고.
오! 멈춰서 할게요.
엉덩방아 꼈다.
멈출게요. 멈출게요. 파울은 아닌데, 파울은 아닌데 멈출게요. 예선이 괜찮아?
킵 껴요, 이제.
아니, 제가, 제가 찍을게요.
어.
아, 예, 예, 예.
아, 제가 먼저 진짜 쉬워서.
네, 네, 음, 괜찮아, 괜찮아.
아, 저 안 힘들어가지고.
다행이다.
리피하고 플레이. 플레이 플레이.
십삼 분에 끝나는 거죠?
응, 십삼 분. 지금 몇 분이야?
십육 분 사십이 초요.
뭐? 어, 깜짝이야. <laughs> 나 이미 아파. 예전에 보다 오른데? 예전에 못 디스크래.
이번에 왜 심심한 거야 이게?
아, 그, 그거는, 그거는 모르지.
오늘 검사한다고 해.
아, 오늘 검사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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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오늘 엠알아이 몸이 안 좋은
그러니까 원래, 원래는 안 좋았는데 디스크인지 몰랐는데 오늘 검사.
어? 건이랑 저기 가방에 있어.
뭘요?
파스.
파스요? 아, 있어요. 저기. 아까 빼지 않았나 누가?
어?
오! 됐다. 어, 이거 만들어줬는데.
아.
까비. 못 넣었잖아.
오.
오, 다 생겼어. 아웃. 블랙.
까비 까비.
Nice. Black black. 어, black black. 어, black. 어, black. 아, black black. 어, black black. 아. 오케이, 아웃. 오이. 아씨, 딱. 반대 있다. 반대 반대. 어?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오, 나이스.
아!
오이.
오! 아, 까비, 까비.
오.
아, 버터 미스. 와. 와.
오,
아! 와. 아유. 와.
노핸들, 노핸들.
와.
까비 까비.
아유.
지민 지민이 좀 공격적으로 많이 해봐. 너가 너가 좀 공격적으로 많이 해봐.
안 맞았어요.
아니야, 너도 너, 너도 공격적으로 해야 돼. 근데 내가 봤을 때 골을 너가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골. 너나 너, 너 너네 둘 중에 한 명이 갖고 해결해야 돼. 아 나도 지금 진짜 아 애인이 다 작살나 있어 지금. 내 내 공 내 내
오늘 부산 내일 폭력.
진짜로 진짜
와! 와!
어.
아이, 잘 내줬다. 잘 내주고 잘 뛰어들어갔다. 도나.
라스트 일 분이요. 십삼 분 맞죠? 십삼 분.
아, 십삼 분 맞아.
한 삼십 초 남았는데.
됐다. 까비.
레드 좋은데? 어, 벌써 아파. 큰일이야.
오! 아.
오! 깜짝 놀랐네.
아. 주심 왜 주심? 이십 초 남았어요. 이십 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네. 형 이십 초 남았습니다.
네.
이 초.
이거 끝나면 끝내야 돼.
어, 예. 마, 막공 한번 외치겠습니다.
네.
막공.
막공, 막공이요!
막공. 막공, 막공.
막공!
어?
어이, 안 잘려 들어가 왜? <laughs> 이거 들어갔었어야 되는데.
오.
오. 오. 아. 안 나갔다. 안 나갔다 아직.
어, 막공! 아! 아. 끝났습니다. 정지 눌러요. 정지 누르면 돼요?
아, 그냥 그냥 다시 누르면 돼.
누구야 이거?
아, 이건 괜찮네.